오늘은 디모데후서 3장 13절부터 17절 말씀을 가지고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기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이란 분에 대해서 얼마만큼 알고 있습니까? 또 하나님이란 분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사실 연약한 우리 인간이 하나님이란 분에 대해 100% 이해하고 완벽하게 이해할 수는 없지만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을까요? 그것에 대한 방법과 생각들이 다를 수 있고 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결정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더 중요한 것, 그것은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 바로 성경에 있습니다. 미국 중부에 위치한 사우스다코타주의 러시모어라는 유명한 산이 있습니다. 그곳에는 역대 대통령 중에 4명의 얼굴이 조각되어 있는 화강암벽이 있습니다. 미국의 초대 대통령인 조지 워싱턴, 제3대 대통령이었던 토머스 제퍼슨, 제26대 대통령이었던 시오도어 루즈벨트, 제16대 대통령이었던 아브라함 링컨의 얼굴이 새겨져 있다고 합니다. 이 조각상은 이집트의 피라미드보다도 더 큰 것으로 워싱턴 대통령의 머리만 해도 18m로 건물 5층 높이이며 그 전체 높이는 142m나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조각된 인물들의 공통점 중 한 가지를 이야기한다면 하나같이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그들의 생활 이념으로 삼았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조지 워싱턴은 미국의 초대 대통령으로 취임하는 자리에서 성경이 아니면 세계를 다스릴 수 없다고 하면서 성경에 손을 얹고 선서를 했습니다. 토마스 제퍼슨은 미국 독립선언서의 작성자로서 미국은 성경을 반석으로 삼아 서 있다고 강조하였습니다. 아브라함 링컨은 가난하여 제대로 학교 교육을 받지 못하며 자랐으나 언제나 성경을 자신의 곁에 두고 부지런히 읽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했고 대통령이 된 뒤에도 집무하는 자신의 책상 위에 성경을 두고 읽었으며 성경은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좋은 선물이라고 고백했습니다. 미국 대통령 가운데 최연소자로 대통령이 된 시오도어 루즈벨트는 어떤 사람이든지 자기의 인생을 참되게 살기를 원한다면 나는 그에게 성경을 연구하라고 권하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렇게 위대한 대통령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훌륭한 위인들로 만든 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대체 어떤 책이고 어떤 것이길래 위대한 사람들을 만들고 그들의 삶을 지배했을까요? 그리고 과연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을까요? 우리가 잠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구약 39권과 신약 27권으로 총 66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창세기의 모세부터 요한계시록의 사도 요한까지 약 1500년 동안 40여 명의 저자들에 의해 기록이 되었습니다. 구약 성경 39권은 AD 90년에 유대교 랍비 요하난 벤 자카이가 주도한 얌니아 종교회의에서 정통성 있는 성경으로 공인되었습니다. 신약성경 27권은 AD 397년에 어거스틴이 주도한 카르타고 종교회의를 통해 정경으로 공인되었습니다. 이처럼 사람이 기록을 했고 사람들이 회의에서 결정했는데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걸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16절 앞부분을 보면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라고 나옵니다. 하나님의 감동이란 뜻이 무엇일까요? 쉽게 말해 성경은 하나님께서 쓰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과 자신의 뜻을 사람에게 계시해 주신 말씀이고 성도의 신앙과 생활의 법칙이요 규범이 되는 책이며 구원의 길을 제시하는 생명의 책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틀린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통해 쓰신 겁니다. 때로는 우리 친구들이 성경을 읽게 되면 마음속에 의심도 들고 우리의 이성을 자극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지식과 비교하고 내가 아는 것과 틀리면 의심하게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셨고 풍랑을 잔잔케 하셨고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셨으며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이적들을 보며 정말 이랬을까 하는 의심도 들고 말도 안 돼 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가 정말 그랬을까? 말도 안 돼 라고 생각되는 그 놀라운 이적들은 하나님께는 너무나 쉽고 간단한 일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감동으로 쓴 성경은 우리의 이성과 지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것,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이 생기면 의심에서 확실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모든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이 믿음으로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더 큰 믿음으로 성장해 나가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기대에 부응하여 하나님 말씀으로 말미암아 더 큰 믿음으로 성장해 나아가는 사랑하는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렇다면 성경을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냥 주셨을까요? 분명한 이유가 있으니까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겁니다. 그 분명한 이유는 오늘 본문 말씀 중 15절 말씀 앞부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라고 나와 있는데요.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소개하면서 예수님을 닮아가라고, 그리고 예수님을 본받아 살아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 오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의 고통을 받으시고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죽은 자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을 우리는 구세주로 고백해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성경을 가까이 하고 늘 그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무엇보다 성경 속에 나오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닮아가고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여러분 성경 속에 나오는 예수님을 더욱 믿음으로 믿으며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사는 모든 친구들이 돼야 합니다. 무엇보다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여러분들에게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성경을 통해 어떤 유익을 얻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삶을 바르게 인도해주는 유익을 얻게 됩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일하니 라고 나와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앞으로 살아가는 데에 대한 지혜와 삶의 목표가 이 성경 속에 다 나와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그 말씀들을 통해 성경은 우리에게 힘이 되어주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 귀하고 큰 유익을 꼭 얻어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끝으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 성경을 통해 귀하고 큰 유익을 허락해 주셨는데, 그렇다면 우리는 성경에 대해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까요? 그것은 다른 어떤 특별한 것이 아닌 하나님 말씀에 대해 더 배우고 더 알고 싶은 마음을 갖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과 확신을 갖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이러한 믿음과 확신의 태도를 가지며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에게 주신 성경책을 소중히 여기고 성경 속에서 우리들의 꿈과 비전을 찾아가는 우리 귀한 친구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1809년 2월 12일 미국의 켄터키주에 있는 한 가난한 농부의 가정에서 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성실한 농부였고 그의 어머니는 겸손하고 자상한 주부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가정은 너무나도 가난하고 어려워서 마음 놓고 음식을 먹어본 적이 없는 그런 가정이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하나 감사하면서 열심히 땅을 일구었고 씨앗을 뿌렸고 곡식들을 가꾸면서 농사를 짓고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가정에 큰 슬픔이 생겼는데 그것은 자상하고 겸손하던 그의 어머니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이때 그는 9살의 어린 나이였는데 그 어머니가 마지막으로 그에게 선물로 준 것은 어머니께서 오랫동안 간직하며 열심히 읽으시던 외할머니의 성경책이었습니다. 숨을 거두기 전에 그의 어머니는 어린 그에게 세상의 삶이 어렵고 힘이 들 때마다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용기를 가져야 한다라고 격려를 해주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그를 사랑하고 아껴주던 그 어머니가 마지막으로 주신 성경책을 그는 평생 간직하면서 힘이 들 때마다 펼쳐서 용기를 얻기도 하였고 절망할 때는 그 성경을 통해서 꿈을 키우기도 하였다고 합니다. 결국 나중에 그는 이 땅에서 참으로 귀한 일을 감당하게 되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사람은 피부의 색깔에 따라 차별 대우를 받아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노예 해방이라는 큰 꿈을 이루게 되는데 바로 그 아이가 아까도 앞에서 언급했던 미국의 제16대 대통령을 지내게 되는 아브라함 링컨의 이야기입니다. 한 나라의 대통령이 되기까지 그는 참으로 어려운 삶을 살았지만 그가 꿈과 용기를 잃지 않았던 것은 바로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기 전 마지막 그에게 남긴 성경책 때문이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모든 친구들, 오늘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 하나님에 대해 조금이나마 알아가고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이유에 대해 잠시나마 생각하고 나누어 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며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이 성경을 통해 하나님, 그분의 아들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얻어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을 통해 귀하고 큰 유익을 꼭 얻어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며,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과 확신을 갖는 태도를 가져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 그리고 꿈과 비전을 발견하는 귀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모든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크신 사랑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링컨과 같이 우리 친구들의 삶을 인도해 주셔서 우리나라와 더 나아가서는 세계의 큰 일꾼으로서 세워주시고 쓰임받게 하실 것이며, 하나님께서 정말로 귀하고 크게 쓰실 믿음의 유망주들이 우리 안산영락교회 청소년부 친구들 중 반드시 나올 것이라는 확신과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저와 모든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